너무 궁금하지요? 무엇이? 애니 속 음식이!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여자 주인공이 정말 문 단속하러 돌아다닌 영화인데 문을 닫고 집에 들어와서 사람들하고 만들어 먹었던 음식입니다. 그건 바로 이 장면! 볶음 우동과 감자 샐러드? 감자 샐러드 상상이 가지 않는데 언뜻 맛있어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정말 맛있는지 실험 한번 가보지요. 준비물은
따라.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스즈메 문단속 음식 완성했지요. 여러분, 과연 맛있을까요? 뜨끈 뜨끈 뜨끈. 먹어볼게요. 음? 음! 어, 맛있네? 오, 진짜 맛있다. 음! 이게 무슨 맛이냐면 감자 샐러드에 쯔유라는 거 있잖아요. 그게 살짝 믹스된 거예요. 짠 감자 샐러드? 뭐 그런 맛인데 거기다 그냥 면하고 비벼 먹는 맛? 생각하면 별로잖아요. 근데 먹어보면 어, 나쁘지 않아요. 진짜. 감자 샐러드 좋아하는 사람 이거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계란은 안 한 걸 추천. 계란 넣으면 짠맛이 사라져. 감자의 식감, 그 풍부한 그 맛이 있는데 그 맛만 남고 아무 맛이 안 나요. 음! 알았어. 노른자가 아니라 흰자랑 얘랑 같이 먹어야 되네. 이 바삭바삭한 부분 있죠? 면을 같이 잡아가지고. 여러분, 진짜 별미 진짜 맛있다. 와, 스즈메 문단속에서 왜 할 일을 하고 집에 와가지고 이걸 먹는지 알겠어요. 감자 샐러드 여러분 꼭 넣어서 먹어보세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하지요. 그럼 계속 먹고 여러분 안녕. 다음에 또 이상한 실험 해보죠.